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코바에 다녀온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피앤아이를 다녀왔습니다. 피앤아이는 Photo and Imaging의 약자이고요. 우리말로는 서울국제사진영상전이라고 합니다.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진행됐습니다. 코바의 일 층과 같은 장소에서 진행합니다. 올해로 이십팔 회니까 코바보다 일 년 늦게 시작한 행사이지만 그래도 상당히 오래된 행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P&I 역시 사전 등록을 하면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입장부터 코바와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코바의 출입증이 목에 거는 형태였는데요. 피앤아이는 놀이공원 입장할 때 차는 팔찌와 같은 형태입니다. 이름에서처럼 피앤아이는 기본적으로 사진이 좀 더 주가 되는 행사입니다. 하지만 제가 사진에 관해서는 아는 바가 별로 없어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잘 모르겠음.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영상을 주로 다루는 입장에서 바라보는 피앤아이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사진에 관련된 부분을 하나도 이야기하지 않기에는 차지하는 부분이 워낙 크기 때문에 간략하게 소개하는 정도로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진은 동영상과 달리 한 장 한 장을 실물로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프린팅 장비에 관한 내용들도 피앤아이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프린팅된 사진을 보관할 수 있는 액자에 관련된 전시도 많이 보실 수 있죠. 취미로 사진을 하시는 분들이 취미로 영상을 하시는 분들보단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가방을 포함해서 다양한 액세서리들도 같이 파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곳곳에 작은 사진전들도 열고 있어서 감상도 하실 수 있고 일부 사진은 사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사진에 한정된 이야기라면 사진과 영상에서 둘 다 사용하지만 꽤나 다른 방식으로 쓰이는 장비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조명이 그렇습니다. 스트로보를 포함해서 사진에 관련된 조명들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사진 삼각대와 영상 삼각대 역시 헤드부터 해서 조금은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 역시 보실 수 있습니다. P&I 올 때마다 보면서 신기한 아주 긴 삼각대도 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저 높이를 크레인이나 드론을 이용하겠지만 사진은 삼각대 자체를 저만큼 올리기도 하는가 봅니다.
다양함, 흥미로움.
이렇게 사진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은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만 한편으로는 사진뿐만 아니라 영상에 관련된 모습까지 이전에 비해 점점 더 비중을 늘려가는 모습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코노바 부스에 가면 보이시는 미니집을 포함해서 슬라이더 등의 영상용 장비 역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짐벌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부스 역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가장 크게 와닿았던 부분이 붐마이크를 보게 되면서였는데요. 사진과 영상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소리의 유무일 텐데 마이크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부스도 있었으니까 이만하면 영상에 관한 비중이 아주 적다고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사진 하면 먼저 떠오르는 조명은 스트로보와 같은 순간적인 빛일 텐데요. 그렇다고 지속광을 쓰지 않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저 역시 유명 사진작가의 작업하는 곳에 가봤는데 아리사의 텅스텐을 쓰는 것도 같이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 영상을 위한 조명 관련 부스도 그리 많진 않지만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렌즈도 예외는 아닙니다. 물론 사진용 렌즈를 영상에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영상을 위해 만들어진 렌즈와는 차이가 있는데요. 삼양 부스에 가보시면 사진용 렌즈들과 함께 시네 렌즈들을 같이 진열하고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윗줄은 사진 렌즈고 아랫줄은 시네 렌즈군들이죠. 심지어는 프로페셔널 시네 라인이라고 하는 씬 렌즈도 같이 전시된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시하고 있는 렌즈의 뒷캡을 보면 피엘 마운트로 보이는데요. 피앤아이에는 피엘 마운트를 사용한 카메라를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차피 남에게 나를 이해시킬 생각은 없다.
코바에 참여하지 않고 피앤아이에만 참여하는데 영상용 렌즈까지 같이 보여주는 것은 피앤아이에서 보여주는 영역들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는 것들을 봤을 때 이곳의 홍보 효과가 더 크다고 판단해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영상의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는 모습은 한국 방송촬영인협회와 함께하는 컨퍼런스를 코바가 아닌 피앤아이에서 진행한다는 모습에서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주제와 연사를 보시면 사진보다는 영상, 그 중에서도 대형 프로젝트에 해당하는 작업들을 주제로 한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갔던 시간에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헤이지니의 세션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지난 몇 년간 피앤아이에서 보여준 영상과 관련된 세미나나 장비들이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를 많이 사용하는 비교적 작은 영상 프로젝트를 위한 경우가 많았다면 이젠 하나의 트렌드가 된 크리에이터라는 새로운 직종에 관한 이야기들도 많이 진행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코바와 마찬가지로 Creators World라고 해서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세션들을 따로 마련해 놓았습니다. 따로 공간을 마련해서 안에 들어가면 몇 가지 세션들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 먹방, 뷰티, 리뷰라고 해서 각각의 구성을 맞춘 스튜디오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방의 옆에는 각 구성에 따라 추천하는 장비의 이름들이 크게 적혀있는 벽이 있습니다. 이런 장비 목록들은 P&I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목록을 정하는데 많은 협찬이 들어갔을 테니까 이것만 보고 완벽한 목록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개인 방송을 준비하는 분들께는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크리에이터를 향한 모습들은 많은 부스에서도 보실 수 있는데요. 캐논 부스에서도 이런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크리에이터 체험 스튜디오라고 공간을 만들어서 뷰티와 먹방 두 개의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컴퓨터가 있는데요. 실제로 방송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세팅을 보여주는 공간이라면 캐논 라이브 스튜디오라는 공간을 만들어서 시간에 따라서 유튜버들이 나와서 직접 라이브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캐논 부스에서는 다양한 카메라 렌즈들과 카메라들을 보실 수 있고 만져볼 수도 있습니다. 십육 년 연속 세계와 국내 렌즈 교환식 카메라 일 위라는 문구와 함께 새로 나온 미러리스 이오에스 알 역시 홍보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델을 찍어볼 수 있는 부스를 따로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캐논 부스에서는 다른 부분들보다 말씀드린 라이브에 집중하는 모습들이 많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캐논 부스 바로 옆에는 소니 부스가 있었습니다. 기존에 많이 볼 수 있던 가운데 모델이 있고 이를 둘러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의 유일한 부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진 찍는 분들이 많이 몰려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앞서 캐논 부스에서 라이브 방송에 관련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다면 소니는 브이로그를 위한 공간을 마련해서 체험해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캠코더를 포함해서 미러리스, 컴팩트 카메라, 액션캠 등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갖추고 나름대로 리뷰, 여행, 뷰티, 연주 등등의 카테고리를 나눠서 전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소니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같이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어필하고 있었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카메라와 렌즈 등을 판매도 하고 있었는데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알파 육천사백이랑 알파 세븐 마크 쓰리는 만져보기 힘들 정도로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 외에 어두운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사진전 등도 같이 볼 수 있는 공간들이 있었습니다. 코바에서 볼 수 없었던 니콘의 부스는 상당히 공격적이었는데요. 기존에 있던 디에스엘알인 D 시리즈와 새로 나온 미러리스인 Z 시리즈를 따로 분리해서 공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게다가 각 공간 위에는 계속 영상을 틀고 있어가지고 시선을 잡아끌기도 했습니다. Z 시리즈를 전시하고 있는 공간은 카메라를 만져보려면 꽤 기다려야 할 만큼 인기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니콘이 동영상 부문에 소홀하면서 이전보다 입지가 좁아진 만큼 동영상 쪽으로도 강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같이 제공하는 브로슈에도 동영상 부문 관련된 언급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씨이에스에서 아토모스사가 닌자 V의 제트 세븐과 제트 식스를 연결해서 ProRes RAW recording이 가능하다는 내용을 발표하면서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실제로 아토모스사의 닌자 V와 같이 연결을 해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는데요. 아직은 가격이 싸지 않은 엑스큐디 메모리를 사용하는 점은 분명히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같이 전시되어 있는 소니 엑스큐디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의 가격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이십만 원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십 비트의 동영상이나 니콘에서 만든 N-Log 등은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으로만 지원이 된다는 것이죠. 높은 전송률을 가진 메모리를 사용해도 사진용으로만 쓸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앞서 말한 ProRes RAW recording 역시 시네마 라인이 없어서 팀 킬 위험이 없기 때문에 니콘만 할 수 있는 방식이다 라는 식의 기사들도 봤습니다만, 이런 관점이라면 아직 남아있는 아쉬운 부분들이 보완되어야 영상 제작자들한테 좀 더 매력적인 카메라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닐 겁니다.
P&I 있는 많은 부스에서 세미나를 하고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었는데요. 니콘 부스에서는 카메라 사용법을 알려주는 공간을 운영하고 있었고요. 추가로 사진 작가분의 노하우를 듣는 공간도 마련해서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옆에 있는 소니 부스에서도 카메라의 소개 등을 포함해서 다양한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었고요. 에이조와 벤큐처럼 모니터 관련 부스에서도 모니터 관리나 컬러 조정에 관한 세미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앞서 말씀드린 세미나까지 포함해서 피앤아이는 매일매일 곳곳에서 세미나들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업계 관계자들의 노하우를 들어볼 수 있는 세미나를 볼 수 있는 것도 박람회에 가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컨텐츠라고 봤을 때 많은 세미나가 있다는 것은 꽤나 매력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Excellent.
그 외에 돌아다니면서 봤던 부분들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잠깐 언급했지만 모니터 관련 업체나 색상 관리에 관련된 부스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색상을 보는데 모니터가 중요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색상 관리를 위한 도구들도 알고 있는 것이 좋겠죠. 저 역시 컬러 checker와 calibrator를 촬영과 후반 작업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하시면서 특히 색보정 등에 관심을 가지게 되시면 이런 부분도 신경을 쓰게 되실 텐데요. 피앤아이에서는 이런 부분들도 보실 수 있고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부분도 많으니까 가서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 외에 보면서 기억이 남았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초접사 렌즈를 보는 것도 재미있는 경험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사진의 틈새 시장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의외로 흔하게 볼 수 있는 재미있는 모습 중 하나가 카메라를 메고 계신 분들이 폰으로 사진을 찍는 모습이었는데요. 실제로 폰카로 찍은 사진전도 열리고 폰카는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카메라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파고들어서 피앤아이에서는 핸드폰 카메라 용품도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릴 때 한번 써보셨을 법한 폴라로이드 카메라도 보실 수 있는데요. 한때 로모 카메라가 인기가 있었던 것처럼 이런 아날로그 느낌이 살아있는 카메라도 완전히 없어지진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을 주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번 피앤아이는 볼만한 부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들도 있었는데요. 코바에서는 일 인 미디어를 끌어안으려고 하면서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를 볼 수 없다는 부분을 이야기했다면 P&I 역시 일 인 방송 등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뒤에 있는 송출 관련 장비를 포함한 시스템에 관련된 부분들을 찾아보기 어렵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송출이 되게 잘 되고 있지만 여기는 카메라를 제외하고는 이 카메라에서 나온 신호를 하단에 있는 컴퓨터에서 어떤 장비를 이용해서 받고 이런 수준으로 송출을 하려면 컴퓨터의 사양이나 인터넷 상태는 어느 정도 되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은 전적으로 크리에이터가 스스로 알아봐야 하는 것이거든요. 크리에이터 월드 부스에 설치되어 있는 상황도 애매했습니다. 아예 컴퓨터랑 연결도 되어 있지 않고 나오는 화면은 그냥 카메라와 모니터를 연결한 화면이었습니다. 마이크와 믹서의 기종은 알려주지만 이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연결되는지와 같이 크리에이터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많이 보여주지 못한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위장한 거 아닐까?
브이로그와 관련된 분야도 마찬가지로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는 카메라를 전시하고 있으면서 그 뒤에 후반 작업에 관한 내용들은 거의 찾아볼 수 없다는 점도 보이는데요. 브이로그를 시작해보려고 이곳에 와서 카메라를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후반 작업을 이미 능숙하게 하실 줄 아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배려가 모자랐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런 아쉬움을 이렇게 길게 이야기한 것은 P&I 홈페이지에서 보게 된 행사의 개요 때문입니다. 에디팅이란 하나의 축에 편집 소프트웨어, 네트워크 시스템과 같이 이런 부분에 관련한 내용이 있음에도 행사장에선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Beyond the Frame이라는 슬로건에 맞지 않게 프레임 안을 볼 수 있는 장비만 보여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우아하지 않음.
코바와 피앤아이를 둘러보고 나서 느끼는 아쉬움은 결국 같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 인 미디어라고 불리건 크리에이터라고 불리건 이 새로운 흐름을 끌어안고는 싶지만 완전히 끌어안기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들이 걸려서 완전히 끌어안지 못한 느낌입니다. 특히나 서로에게 없던 것들이 딱 걸린 느낌인데요. 코바에 가서 들었던 말과 피앤아이에서 들은 말을 합치면 될 듯합니다. 코바에는 디에스엘알이 없었고 피앤아이는 디에스엘알만 있었다는 말이었죠.
앞날이 순탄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두 박람회는 영상뿐만 아니라 사진이나 미디어 전반에 계신 분들에게 많은 볼거리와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박람회였는데요. 코바에만 참가하고 피앤아이엔 참가하지 않은 파나소닉이나 피앤아이에만 참가하고 코바에 참가하지 않은 니콘처럼 어느 순간부터 선을 긋는 모습들을 보게 됐습니다. 요즘처럼 많은 미디어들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상황에서 두 박람회가 서로 선긋기를 하다 보니까 두 영역이 겹치는 모습을 양쪽 모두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모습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부분이 하나의 큰 트렌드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는 분야일 거란 것이죠.
변화는 생존이다.
내년에는 코바가 삼십 회인지라 작지 않은 규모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아쉬움들을 잘 보완해서 내년에는 올해보다 좀 더 좋아진 박람회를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내년에도 코바와 피앤아이에 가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